예, 인문관광 세미나 육 주차 세 번째 동영상입니다. 육 주차 원치 않는, 원치 않는 비대면을 하게 됐죠. 근데 이 원치 않는 비대면도요, 자기가 평소에 하고 싶었던 일을 할 수 있는 기회로 삼으면 참 찬스예요. 찬스. 찬스. 기회죠, 기회. 그러니까 그런 말 있잖아요. 위기를 기회로. 근데 그 기회로 잡으려면 평소에 고민을 좀 하던 사람은 이게 기회예요. 뭘 할 거다 생각을 했던 사람, 뭐 좀 해야지 하고 생각했던 사람한테는 기회예요. 근데 평소에 그런 생각이 없으셨던 분들한테는 지루함의 연속이죠. 아, 뭐야, 또 비대면이 뭐야, 또 어쩌라고, 내 인생은 왜 이래. 근데 아, 교수님, 저는 평소에 생각이 안 했는데, 그러면 이번을 계기로 삼으세요. 이걸 언제 보실지는 모르겠으나 제 시간에 올려놓을 거거든요. 그러니까 육 일 날 밤, 지금 오 일이고요. 시월 오 일 화요일이고요. 육 일부터가 공식적으로 육 주차가 시작이 되는 거거든요. 육, 육, 그렇게 올리게끔 돼 있더라고요, 여기에. 육 일 날 지금 올리면 영 시부터는 여러분들 수강이 가능합니다. 그건 제가 터치를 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러면 이걸 보시게 되면, 그래, 내가 뭘 좋아하는지 한번 생각해 보자. 그런 기회로 삼으시면 돼요. 다시 얘기합니다. 새벽 다섯 시 뭐든지 할 수 있잖아. 접기에는, 그리고 막 굴리기에는 내 인생이 너무 아깝다. 한 번쯤은 더 생각해 보실 기회가 됐으면 좋겠어요. 자, 지난 시간에 얘기했었죠. plan B가 있다면 plan A가 작동을 안 해도 실패할 확률은 줄어든다. 항상 뭘 하든지 간에 plan B가 있어라. 네가 축구 감독이든 정치인이든 사업을 하는 사람이든 아니면 취직을 준비하는 사람이든 뭘 하든지 plan B가 만에 하나의 경우에 대책을 세워라. 그게 항상 안전해요. 그리고 마음이 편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요. 그런 것들. 그죠? 자, 그 다음에 어, 교, 책에 있는, 이 책에 있는 글은 그대로 뭐냐면, 지치지 않고 오래도록 일하는 사람들의 비밀. 에이씨, 조금 일하려고 그러는데 지치지 않고 오래도록 일하는 사람들의 비밀. 여기 뭐라고 써있냐면, 자기가 자가, 자신이 하고 싶은 일을 하려는 거죠. 여기서 읽는 거 그대로 옮기면 구글의 이십 퍼센트 타임제가 있어요. 구글이라는 회사에 이 책에 쓰여지는, 이 저자가 이 책을 쓰는 시점에는 구글이 이십 퍼센트 타임제를 하는 거거든요.
그럼 왜 이십 퍼센트 타임제를 하냐? 일과 시간의 이십 퍼센트는 네가 하고 싶은 일에 투자하라는 거야. 그러니까 하루에 여덟 시간 근무를 한다고 그러면 뭐 그 중에 이 여덟 시간 중에 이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면 네 시간, 그죠? 이십오 퍼센트면 두 시간, 그러니까 한 시간 반 내지 두 시간은 네가 하고 싶은 일에 투자하라는 거죠. 아니, 비싼 돈 주고 사람들 일 시키는데 회사에서 시키는 일을 해야지 왜 지가 하고 싶은 일을 하라고 그러냐고요? 그게 효과가 있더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여기서 얘기하는 거는 Gmail, 제가 알기로 요즘은 Gmail은 없는 것 같은데 구글 어스 지도 나오는 거, 구글 콕 등 구글을 대표하는 서비스는 그렇게 해서 탄생을 했다는 거죠. 그게 지금 네이버나 카카오나 초창기에 일을 시작할 때 각자 알아서 파트에서 각자 하고 싶은 일을 해갖고 모이는 거예요. 사 차 산업시대, 인터넷 시대는 그런 일들이 이루어지는 거죠. 그랬더니만 저런 대박을 터뜨리는 작품들이 나온다는 거예요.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적어도 하루의 일정 부분은, 아, 하루의 일정 부분을 하기가 힘들어요, 교수님. 그러면 일주일에 하루 정도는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하라는 거죠. 문제는 내가 하고 싶은 일이 뭔지 모르겠어요. 어, 그런 말 하는 학생들이 상담하러 오면 많거든요. 그러면 저는 조언을 하죠. 네가 재밌는 일을 해라. 어, 전 게임이 재밌는데요. 어, 게임해. 네가 하고 싶은 거 하라는 거야, 뭐든지. 왜 그러냐면요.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을 할 때 이게 빨리빨리 돌아가요. 그러니까 수업 시간에도 그렇죠. 에너지의 팔십 퍼센트를 이 여기가 쓴다고요. 얘가 잘 돌아가면 뭘 해도 해요. 여기 그 내려가면, 내려가다 보면 고기 한 쌈이라는 집이 있어요. 지금 문을 닫았거든요. 근데 고등학교 나오고 무슨 광안리에서 이렇게 폭죽도 팔고 막 그러다가 이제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은 옛날에는 그 밑에서 그 개강총회하고 그러면 거기에 서 있다가 그 집부들 오면 이렇게 불러서 어, 한 쌈씩 사서 먹여, 먹인 기억이 나거든요. 한 쌈에 지금은 얼마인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코로나 전이었어요. 가격은 안 바뀌었죠. 천 원이에요. 천 원. 자기가 생각해 보니까 학생들이 고기는 먹고 싶은데 돈은 그렇게 많지가 않더라. 그래서 고기 해갖고 밥해서 이렇게 쌈에다 싸서 입에다 넣어줘요. 맛있어요. 맛있어요. 그리고 천 원이잖아요. 물론 제 입장에서 보면 이놈 싸주고 이놈 싸주고 다 하면 웬만하면 나가긴 하는데, 그 왜, 왜 그러냐면 자기는 원래 장사해서 돈 벌고 싶었고 내가 잘한 고기 하면 될 것 같다는 거예요. 그래서 집에서 고기 굽는 연습하고, 그러다 가게 하나가 두 개가 되고 세 개 되고 저쪽 다른 동네 이 학교 말고 거기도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젊은 사람이다 보니까 항상 그래서 자기랑 같이 일하는 사람은 분점 내주고, 힘들 때는 그 바쁠 땐 또 그 분점 여기서 또 와서 도와주기도 하고, 그러면서 같이 크고 뭐 그런 것까지 봤던 것 같아요. 그러다가 이제 코로나가 터졌어요. 제 생각에 그 사람은 뭐래도 할 것 같아요. 생각해봐, 고등학교 때도 광안리에서 폭죽 팔았다잖아. 시장에서 뛰어다가 파는 거예요. 남는 장사죠. 그러니까 자기는 돈 버는 게 좋았나 보지. 그렇게 해서. 근데 자기 자본이 없으니까 뭘 하면 할까? 그러니까 시장 가서 싸면 싸, 싸지요. 국제시장 문구점 같은 데서 단 그만큼 사다가 발품 팔아가면서 파는 거죠. 그리고 그걸 바탕으로 다음 사업, 고깃집. 그렇다고 큰 고깃집 아니잖아요. 그 위에 천탁인가 뭐 있잖아요. 그죠? 거기에서 할 때 했던 기억이 나거든요. 그러니까 결국은 생각이에요, 생각. 관광만 생각이 아니에요. 관광은 특히 아이디어가 중요하지만 지금 앞으로의 세상은 아이디어예요, 아이디어. 아이디어는 책에서만 나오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또 쓰리엠 같은 경우, 쓰리엠 회사요. 쓰리엠 회사는 잠깐만요. 여기 있나? 아, 여기 있나? 예. 예. 쓰리, 이건 쓰리엠은 업무 시간의 십오 퍼센트는 구글, 구글은 이십 퍼센트인데 업무 시간의 십오 퍼센트는 네가 하고 싶은 일을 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태어났던 게 요거예요, 요거. 이거 포스트잇. 포스트잇. 자, 이거 뭔데? 풀을 만들어냈대요. 근데 이게 애매한 붙으면 떨어지고 딱 붙어 있는 것도 아, 이거 못 쓰겠다. 근데 또 다른 동료가 그걸 보고 뭐라고 할까? 그렇게 나온 게 이 포스트잇이라는 거예요. 지금은 대박이죠. 지금 포스트잇 안 쓰시는 분 안 계시죠? 그러니까 누군가는 작게도 만들었고요. 또 여기 보면 요거요. 요거에서 한 중요할 때마다 찍는 거예요. 이거 아이디어예요. 아이디어. 누군가는 미친 짓이라고 했겠죠. 요새는 미친 짓이 없어요. 내가 하고 싶으면, 아까 그랬죠. 게임 하고 싶으면 게임하라고 그랬거든요. 저는 게임을 안 해요. 한번 빠지면 그 못 태어나거든요. 제 그러니까 뭐죠? 처제. 처제, 처제가 둘인데 바로 밑에 처제의 큰딸이요. 공부 체질이 안 해요.
그래갖고 어, 대학 가는 것도 자기 아버지가 현대 다니니까, 현대 뭐, 뭐 다니니까 중국으로 가서 중국 근무할 때 외국인 학교 다니고, 그걸 바탕으로 외국에 몇 년 이상 거주하면 해갖고 서울에 있는 모 대학에 들어갔어요. 그것도 광고 홍보학과인가 뭐 그런 거 했던 것 같죠. 처음에 와서 이제 처제가 직접 오빠 뭐, 어? 호텔과는 어떻고 어쩌고 저쩌고 한참 얘기를 했어요. 뭐 열심히 얘기를 했죠. 아는 대로 얘기하고, 그렇다고 보내고 말고 가고 말고는 각자 자기들이 알아서 결정할 일이니까. 근데 그 아이가 지금은 광고홍보학과인가 뭐 갔다가 지금은 뭐 회사 이름은 몰라요. 게임 회사에서 엄청난 연봉을 받는데요. 걔가 프로그램을 했는지 그것도 몰라요, 저는. 근데 중요한 거는 지가 하고 싶은 일을 미친 듯이 하니까, 즐기니까 그 분야로 가더라는 거죠. 요즘 대체로 그렇잖아요. 저 어렸을 때만 해도 놀거나 뭐 딱지치기, 저는 딱지치기 그, 그 어, 오징어 게임에 나오는 딱지치기, 구슬치기 그 세대이긴 해나 해본 적이 없어요. 그거 하다 걸리면 뒤지게 맞았어요. 공부, 공부, 공부. 공부가 너무 싫더라고. 그래서 티비에 누워있다가 그냥 문소리만 탁탁탁 하고 앉아갖고 공부하는 척하고 그랬던 것 같거든요. 저는 그래서 우리 집 애들한테는 공부하라 소리는 안 했던 것 같아요. 엄마는 조금 했던 것 같고. 근데 어쨌든 결론이 뭔데요? 자신이 하고 싶은 일, 거기에 투자를 하려는 거죠. 자기 분야가 아닌 일. 여러분은 해당하는데 여기는 그런 얘기를 했거든요. 자기 얘기를 해요. 나는, 그러니까 이 동, 이, 이 교수는, 이 교수는 나는 심사 다니고 자문회의 가고 전공이, 전공이 아닌 책을 읽으면서 보낸다. 그거 하고 싶다는 거죠. 그리고 그렇게. 근데 우연찮게 저하고도 맞아요. 옛날에는 이 심사 다니고 자문회의 다니고 초창기에는 했는데, 아, 감 막 잘난 척, 그, 그 뭐죠? 말도 안 되는 소리하고 하니까 짜증이 나서 안 다녔거든요. 근데 다시 가게 된 계기가 어떻게 해서든 내 새끼를 하나라도 심을래니까 조금 알면 그거 하기가 쉬워지더라고요. 그래서 열심히 지금 다녀요. 코로나 때도 이, 지금 최근에는 갑자기 확 죽었죠. 근데 다시 지금 뭐 사방팔방에서 연락이 오긴 해요. 근데 이게 뭐냐면요, 심사를 다니면요, 관광 분야에서는 제가 가지고 다른 분야에서도 오시거든요. 요즘 같은 경우는 도시재생, 골목 황, 골목 상권 활성화, 재래시장 활성화 뭐 그런 거예요.
그럼 저는 관광적인 측면에서 얘기를 하는데 거기서 심사를 하다 보면 다른 전문가들이 하는 얘기를 들어요. 어, 그럼 전 거기서 또 새로운 걸 얻어요. 물론 간단하게 메모를 하거나 아니면 그런데 메모를 못하니까 이렇게 사진을 찍거나, 그래서 집에서 정리를 하고, 물론 백 퍼센트 다 정리하지는 않더라고요. 하다가 잊어버리면 그냥 날아가는 거죠. 그래도 그걸 한 달에 한 번 정리를 하면 아이디어가 나와요. 그래서 제가 띵 하고 별것도 아니다 했던 건 도시 생태계가 무너진다. 어, 그때 충격이었어요. 지금 생각하면 무슨 일인데, 어, 생태계가 저기 뭐죠? 동물, 식물 그것만 쓴다고 생각을 했는데 고지식하게 도시의 생태계가 무너진다. 그러니까 상권이라든가 경제체계 그런 걸 다 얘기를 하는 거죠. 아, 그때 충격이었어요. 그러고는 도시 생태계라는 그 개념이 제 머릿속에서 쫙 다른 영역으로 확장이 돼요. 관광 생태계까지도 적용이 되고요. 그리고 다음번에 뭐 보고서라는 그런 거 쓸 때는 그 용어를 갖다가 쓰죠. 그죠? 심사 다니고 또 자문회의도 마찬가지고요. 그 뭐죠? 그 뭐야? 항만공사 같은 데 가면 맨 물류 배 띄우는 얘기, 컨테이너 얘기하는 거거든요. 거기서 또 새로 몰랐던 걸 알게 돼요. 재밌죠. 그리고 저도 역시 전공이 아닌 책을 보죠. 이거요. 도쿄대 교수가 제자들에게 하는 쓴소리. 이거 나하고 무슨 상관이야? 물론 전공이긴 하겠죠. 저는 이걸 위주로 하니까. 보면 저기 보면 미술책도 있어요. 그 양인모 교수의 미술 이야기 쫙 시리즈로 된 거. 자꾸 읽어요. 왜? 뇌를 활성화시키는 거죠, 그게. 그것만 해도 음식책도 있고요. 저기는 지금 저기 보이는 책은요. 잠깐만요. 이 책이요. 일단 책이 벽돌이에요, 벽돌. 한 반 정도 읽었어요. 근데 여긴 뭐라고 써있냐면 여기에 보면 인디안 연설문집. 너는 왜 너가 아니고 나인가? 상당히 철학적이죠. 그래서 왠지 땡겼어요. 아, 어, 누가 추천을 했어요. 어느 서평에서. 이런 것도 봐요. 근데 끝까지는 아직 안 봤죠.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새로운 영역에 도전하는 거예요. 새로운 영역에. 그리고 이것도 읽으면서 한 줄씩 써놓은 것도 있겠죠. 그럼 어디 할 때 항상 키워드 검색해서 내가 쓴 거에서 먼저 찾아요. 저는. 내가 쓴 거에서. 그럼 빨라져요. 그래서 자꾸 여러분들 보고 책을 보라는 이유가 그거예요. 페이스북하고 인스타그램하고 유튜브 보는 것도 좋아요. 그런데 그거보다는 어떤 한 분야에서 얇지만 정리를 해놓는 그 책, 굉장히 아이디어를 많이 줘요. 근데 여러분들은 전공 교재만 책으로 보잖아요. 그러면 아무래도 뒤처지겠죠. 그래서 수업 시간에도 얘기했잖아요. 정 안 되면 전자책이라도 봐라. 아, 저는 회의 가거나 뭐 그러면 성격상 늦는다는 거를 용납이 안 되거든요, 저는. 그러니까 부산 시내에서 회의 갈 때는 삼십 분 전에 그 장소에, 그 주차장에 도착해 있어요. 왜냐면 주차도 하고 한 주차 몇 개 못 하니까. 그리고 일, 만약에 일찍 가게 되면 가서 책 읽어요. 남들은 스마트폰 보는 줄 아는데 저는 책 읽고 있거든요. 그 안에 있는 전자책. 이런 책 다 거기 있어요. 부산광역시 전자도서관 안에 수만 권의 책이 있죠. 읽어요. 그러면 영역 확장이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있잖아요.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그러니까 일주일에 하루 정도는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하세요. 하고 싶은 일을 하시라고요. 그게 없는 것도 해결하는 책을 제시를 했죠. 뭐? 내가 뭘 좋아하는지 고민하라는 거죠. 물론 이 분야에서 또 그런 건 또 있어요. 내가 좋아하는 일하고 잘하는 일하고 하면 둘 중에 어느 걸 해야 되느냐. 한동안 그런 질문을 했거든요. 그러면 일단은 자본주의에서는 잘하는 일을 먼저 하세요. 아무리 좋아하는 일에도 그게 밥이 해결이 안 되면 오래 하기가 어렵거든요. 잘하는 일을 하면 밥이 해결이 돼요. 그러면 내 시간을 갖고 풍요로움 속에서 일주일에 하루, 하루에 한 시간 정도 내가 하고 싶은 일, 잘하는 일을 하면 되는 거죠. 요새는 뭐 유튜브만 찍어도 돈 벌고, 플라 모델이라고 그러죠. 이렇게 그, 그 만화 주인공 같은 걸 이렇게 플라스틱 이렇게 만드는 거예요. 그것만 해도 자기가 집중해서 해야 되잖아요. 전 초등학교 때 그 문방구에서 해본 적이 있었는데 그 이후로는 손 놨죠. 그거 하다가 또 뒤지게 맞아가지고 우리 어머니한테. 그게 저는 그런 거는 좋아했던 것 같아요. 근데 만약에 그걸 했더라면 그건 모르는 거예요. 그걸 해서 더 성공할 수도 있고 지금의 나보다 훨씬 나은 사람, 아니면 그나마 지금의 내가 나은 걸 수도 있고, 그거는 알 수 없는 거예요. 근데 어느 쪽이 갈까, 이쪽이 좋을까 저쪽이 좋을까, 그거 고민하면, 불안하다고 고민만 하면 죄라니까요. 시도해야죠, 시도. 됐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이런 말씀. 아무 탁월한 아이디어는 결코 책상머리에서 나오지 않는다. 뭐예요? 머릿속에서 나온다는 거거든요. 아이디어를 아무리 생각해도 안 돼요. 근데 이거예요. 아무리 애써도 풀리지 않을 땐 걸어라. 강의실에서 얘기했던 것 같죠. 이거 비슷한 얘기. 걷기는 창의적인 활동에 도움을 준다. 일정한 걸음걸이가 뇌의 혈류를 적당히 자극해서 뇌의 기능을 향상시킨다. 제가 뇌, 뇌, 뇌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뇌과학자들의 책도 드립다 읽었던 것 같아요. 한 열댓 권 읽었던 것 같거든요. 왜? 대가리 굴리면서 살아야 되니까. 그걸 가르쳐야 되니까. 그러니까 제가 책을 읽는 거주는 내가 좋아서 읽는 것도 있지만 제가 수업 시간에 어떻게 이들한테 도움을 줄 수 있을까 그런 위주로 선정을 하는 게 한 칠십 퍼센트 되는 것 같아요. 근데 결국 생각이 안 날 땐 고민하라는 거죠. 걸으라는 거죠. 이게 뇌가 막혀서 그래요. 근데 그냥 걸으면 안 돼요. 그냥 걸으면 아이디어가 안 나와요. 예를 들어서 이런 거 생각해 보세요. 만유인력을 발견한 뉴턴, 그것도 어느, 어느, 어느 책에서 봤거든요. 뭐냐면 평소에 왜 만유인력 땡길까? 그걸 고민을 한 거예요. 답을 못 찾죠. 그러다가 우연히 산책을 하면서 사과나무에서 사과가 떨어지는 걸 본 거죠. 오케이, 이거다. 그리고 분야를 파고들어서 만유인력이라는 걸, 어마어마한 만유인력이라는 걸 발견을 했죠. 뉴턴도요. 뉴턴도요. 긴이에요. 되게 똑똑한 것 같죠? 근데 제가 알기로 그 튤립인가? 그 네덜란드에서 그 튤립 그 투자하던 광풍이 분 게 있거든요. 튤립인지 그래갖고 전 재산의 구십 퍼센트를 날려먹었어요. 과학으로는 똑똑할지 모르나 또 투자에는 젬병이었어요. 그러니까 하고 싶은 얘기가 뭐냐? 자기가 잘하는 분야가 따로 있더라는 얘기예요. 그 다음에 똑같은 얘기로 있죠. 아르키메데스요. 그거죠. 아시죠? 뭐라고 외쳤더라? 그 외친 거 갑자기 생각이 안 나는데. 왕이 금관을 만들었죠. 금세공업자한테. 야, 금 이만큼, 예를 들어 다섯 돈 들여서 다섯 돈 이상 들여갖고 금 만들어 갖고 왔어요. 근데 아무리 봐도 이게 금이 다섯 돈이 들어갔는지 한 돈만 들어갔는지 찾아낼 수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당, 아, 유레카! 라는 소리가 나온 거예요. 이게 당대의 최고의 학자인 아르키메데스를 불러서, 야 아르키메데스, 이 안에 금이 다섯 돈 들어갔는지 좀 알아봐. 아무래도 저거 세공업자 저 새끼 믿을 수가 없을 것 같아. 고민을 하는 거죠. 되게 아무리 아무리 고민을 해도 답이 안 나와요. 맨날 며칠 고민을 하고 책을 뒤지고 했는데도 답이 안 나오죠. 그래서 아라 모르겠다고 목욕탕에 간 거죠. 홀딱 벗고 뜨거운 탕 안에 쑥 들어갔는데 물이 넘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때는 그 생각 안 한 거죠. 지 의식적으로는 유레카, 아, 내 무게만큼 물이 빠지는구나. 그렇다면 금관을 넣었을 때 빠져나가는 물의 양을 재면 그 금관에 금이 얼마나 들어가 있는지 알 것 같다. 그러면서 홀딱 벗은지도 모르고 너무 감격해서 유레카! 그러고 막 뛰어다녔다는 거 아니에요. 여기서 뭐냐면요, 항상 고민하다 보면 얘가 굴러간다는 거죠. 얘가 굴러가면 나는 인식을 못하는데 얘는 내 주변의 모든 상황을 내가 고민하던 거에 집중을 시키는 거죠. 그러다 보면 거기서 만유인력, 사과가 떨어지는 건 뭐 별일이라고. 그걸 만유인력으로 만들어냈고요. 아니 탕 속에 그전에는 목욕 안 했냐고요. 늘상 하던 일 했을 거 아니야. 아이 짜증난다, 피곤하다, 온탕에나 들어가야 되겠다. 들어갔죠. 그랬더니만 그동안에 얘가 생각 이거다. 그러니까 어디에 집중을 하면 그게 나온다는 거예요. 어디에 집중을 하면. 지금 제가 드리는 말씀은요, 항상 그랬어요. 비판적으로 들어라. 다 나한테 맞으리라고. 그렇다고 여러분들한테 여태까지 뭐 사 년 동안 봤으니까 알겠죠. 사기치는 사람은 아니고 말장난으로 대충 하는 것도 쪽팔려서 그런 거 안 한다니까요. 하기 싫어해요. 그런데 이런 책을 읽으면서 메모해놓고 오죽하면 이런 책을 수업 교재로 쓸까? 그죠? 생각을 해보세요. 그게 뭔가가 되니까. 하, 어쨌든 이게 강의실에서 하면 좀 더 좀 적극적인 예를 들어가면서 할 텐데, 이게 항상 그 구사하는 언어가 공적인 장소에서 하는 언어가 아니더라고요. 제 언어가. 흥분하면 가끔 그런 게 나와서 밖에 나가서 가끔은 욕먹을 때도 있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조심스러워요. 그러니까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편이거든요. 어쨌든 만약에 이 코로나 사태가 지속되면 이대로 진행을 할 거고요. 제 생각에는 그래요. 아마 여러분이 이제 십이일부터, 십이일까지 저희고 십삼일부터 학교를 오면 또 이런 사태가 생길 가능성도 배제할 수는 없죠. 어쨌거나 간에 아마 학교에서는 잘하는 거죠. 이걸 그냥 학교 오라 그러면 퍼져나갈 수가 있기 때문에 일단 막아놓은 거니까. 어쨌든 됐고요. 얼떨결에 했거든요. 아르키메데스가요, 금무게 잘라고 목욕탕에 들어갔다가 나오면서 소리친 거 있죠. 세 글자. 이응, 리을, 키역, 유레카. 그거 적으시면 됩니다. 뭐 요것만 보신 분들은 쉽겠네요. 내일 끝나고 있다가 요거에다 하시면 될것 같아요. 어쨌든 요거로 육 주차 세 번째 동영상을 마치겠습니다.